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일 분 묵상, 오늘 시편 백십구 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주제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장엄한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며 어떤 역할을 하며 사람이 어떤 태도로 그 말씀을 대해야 하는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인간은 어떤 존재이며 어떤 간구를 올려야 마땅한지를 자세히 가르쳐 줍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한마디로 말해서 말씀 예찬입니다. 말씀 백과사전이며 말씀 매뉴얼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고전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를 알고 싶거나 새롭게 확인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펼치기만 하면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세세하고 친절하게 알려주는 말씀 실용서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말씀의 보물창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모두 백칠십육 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많은 절수를 가진 챕터입니다. 그것은 그저 우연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모든 것이 수록되어 있는 시편 백십구 편이 그래야 함은 당연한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떤 신학자가 말하기를 그리스도인은 그 한 권의 책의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그 한 권의 책이란 다름 아닌 성경을 말하는 것이지요. 오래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성경을 그리스도인의 삶과 신앙의 유일한 기준이라고 천명했습니다. 지당한 선언입니다. 여러분, 포도를 짜면 포도즙이 나오고 향나무를 찍으면 향이 퍼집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건드리면 예수님 향기가 나고 예수님 모습이 나와야 하겠지요. 그렇게 되려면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하나님 말씀이 가득 들어 있어야 합니다. 사람마다 속에 들어있는 것이 밖으로 나오는 법이라 했으니 말입니다. 오늘 시편 백십구 편의 시인처럼 하나님 말씀을 삶의 최우위에 두고 사는 사람들, 그리고 세상의 가치관과 정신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빚어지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할 수 있으리까? 오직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